안녕하십니까. 산재박사TV의 김아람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용접공과 파킨슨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파킨슨병 사건의 경우 유해 물질의 노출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 상병이 파킨슨병인지 그리고 파킨슨 증후군인지의 감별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상병에 대해 깊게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킨슨병이란 몸이 떨리고 굳어지며 느린 증상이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환자를 보고 이러한 질환이 뇌에서 비롯될 것이라고 판단하여 이것을 이후 파킨슨병이라고 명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증상 자체를 파킨슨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때 파킨슨병과 파킨슨 증후군이 어떻게 다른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 둘은 표면적으로는 비슷해 보이지만 전혀 다른 질환입니다. 치료와 호전이 되는 정도, 예후와 진행 속도, 그리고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쓰는 약물과 치료 방침 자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쉽게 구분을 짓자면 파킨슨 증상이 나타나는 병을 파킨슨병, 그리고 파킨슨 증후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파킨슨 증후군은 비전형 파킨슨 증후군과 그리고 2차성 파킨슨 증후군 이렇게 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기저핵 부위의 직접적인 이상에 따라 발생하는 것을 파킨슨병이라고 하며, 파킨슨 증후군에 대해서는 파킨슨병과 원인과 침범 부위가 다른 진행성 핵상마비, 루이소체형 치매 등을 비전형 파킨슨 증후군이라고 하고, 약물, 독성, 중금속, 외상 등에 의해 부차적으로 발생하는 것을 2차성 파킨슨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 질병은 어떻게 구분해야 할까요? 파킨슨 증상이 있는 경우 증상의 양상, 혈액검사 소견, 영상학적 소견, 그리고 약제 반응 등에 따라서 그 진단이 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파킨슨병을 진단할 수 있는 생물학적 표시자나 분명한 신경영상적 양상이 없기 때문에 명백하고 유일한 질병의 범주로서 파킨슨병을 진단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킨슨병의 경우 2차성 파킨슨 증후군 등의 다른 원인들을 배제한 후 감별하게 됩니다. 대체로 운동장애 클리닉에서 파킨슨 증상을 나타내는 환자의 80%가 파킨슨병에 해당되며 나머지 20%는 비전형 파킨슨 증후군 또는 2차성 파킨슨 증후군에 해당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파킨슨병은 왜 발생하게 되는 걸까요? 파킨슨병의 원인에 대해 말씀드리면 아직까지 명확하게 밝혀진 바는 없지만 최근까지 연구 결과가 제시된 요인들은 높은 농도의 중금속, 농약, 살충제, 유기용제, 일산화탄소 등이며, 오늘은 이 중에서 망간이라는 중금속에 의한 파킨슨병, 파킨슨 증후군에 중점을 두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망간은 대표적으로 조선소, 플랜트 등의 용접공분들에게 많이 노출되며 망간이 지나치게 체내에 축적되는 망간 중독을 2차성 파킨슨 증후군의 한 형태로 봅니다. 즉, 파킨슨 증후군의 경우 망간에 의해 유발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와 달리 파킨슨병에 대해서는 용접 작업과 파킨슨병 사이의 연관성을 지지하는 연구 결과도 존재하지만 관련성을 확인하지 못하거나 오히려 발병 위험이 낮게 나타난다는 연구가 양적으로 그리고 질적으로 더 우세한 상황으로 용접 작업이 파킨슨병의 발병 위험을 높인다는 근거는 부족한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과거 산업안전보건연구원의 역학조사 사례에서도 용접 작업 및 망간 노출자에게 발생한 파킨슨병의 경우 역학적 근거 부족을 이유로 업무 관련성을 인정하지 않았지만 망간에 의한 2차성 파킨슨 증후군에 가깝거나 파킨슨병과 감별이 어려운 경우에는 넓은 의미에서 파킨슨 증후군에 준하여 평가를 진행하여 업무 관련성에 대한 과학적 근거가 충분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즉, 망간에 의한 파킨슨 질병의 경우 망간 노출도 중요하지만 해당 상병이 파킨슨 병인지 파킨슨 증후군인지에 대한 감별이 매우 중요합니다. 높은 농도의 망간에 장기간 노출되었더라도 신청 상병이 파킨슨 증후군이 아닌 파킨슨 병이라면 업무 관련성을 인정받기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 파킨슨병 진단의 경우 전적으로 임상적 범주에 기초를 두고 시행하며 이에 대한 분명한 확증은 사후의 분석을 통해서만 가능할 만큼 매우 어렵습니다. 실제로도 진단서상 상병명은 파킨슨 병이지만 역학조사 과정에서 파킨슨 증후군으로 판단되어 업무 관련성이 인정된 케이스도 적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망간에 노출된 이력이 있으시고 현재 파킨슨 증상으로 치료받고 계시다면 충분히 산재로 진행해볼 여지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용접공분들에게 노출되는 망간과 파킨슨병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망간에 노출되신 근로자의 파킨슨병 산재 사건을 진행하다 보면 실제로 망간에 노출되었는지, 망간에 노출되었다면 어느 정도 노출되었는지, 그리고 노출량, 노출 기간을 증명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인지, 그리고 상병명이 파킨슨병인지 파킨슨 증후군인지 등 복잡한 쟁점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역학조사 사례가 축적되고 있으며 많은 시간과 노력을 통해 조사를 진행한다면 업무 관련성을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는 만큼 오늘 저희의 영상이 파킨슨 증상으로 치료받고 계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